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바루에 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글로벌 사업을 계속해서 진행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녀야 돼요. 이렇게 멋진 곳들도 자주 오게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굉장히 중요한 얘기, 리더십과 관련된 얘기를 드려볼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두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돈을 많이 벌고 싶으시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돈을 버는 데 집중하지 않고 권력을 쫓는 데 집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걸 오늘 좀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사업을 시작하면요, 처음에는요 열정이 막 넘쳐요. 와, 나는 진짜 무슨 핀에 도전할 거야, 뭐 할 거야, 나는 우리 회사의 최고 직급자가 될 거야, 뭐 다이아몬드가 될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핀에 집중을 하죠. 그러면서 한 명, 두 명 만나가지고 어, recruiting을 하고, 그 다음에 조직이 조금씩 커지는 걸 보면은 굉장히 흐뭇해합니다. 사실 제가 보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그가 거기까지가 가장 흐뭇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그 이후부터 많은 분들이 고행이 시작되는데, 그 고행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은 내 산하에, 내 산하에요. 내 산하에 리더들이 들어오면서 고행이 시작됩니다. 리더들이 들어왔어요. 그럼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리더들이 나를 위해서 대신해서 일을 해주는데 어느 순간인가 리더들을 견제하기 시작해요. 무슨 얘기냐면은 내 리더가 나보다 잘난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사람도 따르는 것 같아. 이러니까 리더를 견제하기 시작합니다. 참 신기하죠. 근데 이게 대다수, 제가 보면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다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께서 가장 핵심, 우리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뭘, 뭘 위해서 한다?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우리 레, 레버리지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 레버리지를 갖다가 떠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때부터 아니, 권력을 쫓기 시작하는 거죠. 그럼 그때부터 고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께서 사업을 시작하셨어. 그럼 내 산하의 리더들이 많이 들어와. 그 리더들이 나를 대신해서 많이 끌고 가는 거, 리더들이 나를 대신해서 시간과 노력을 더 많이 들여서 타임 레버리지를 많이 만들어주는 거, 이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본질이에요. 제가 그래서 지엠비에이 처음에 시작하면서도 제일 말-, 먼저 말씀드렸던 것이 바로 여러분들 타임 레버리지를 어떻게 극대화시킬 것인가, 여기에 집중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타임 레버리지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결과로, 결과론적으로 엄청난 차이를 벌-, 벌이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타임 레버리지는 누가 만들죠? 리더들이 만듭니다. 그럼 리더들이 나보다 더 잘나야죠. 내 산하의 리더들이 나보다 훨씬 더 잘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야죠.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타임 레버리지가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이분들 질책하지 마시고, 이분들 견제하지 마시고, 이분들 질투하지 마십시오. 이분들이 잘나면 여러분들의 발전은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리더들을 어떻게 하면 더 키워줄 수 있을까? 사실 여러분들이 키워줄 건 별로 없어요. 리더들은 보통 본인이 움직입니다. 보통 우리가 셀프 리더라고 하시는 분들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거의 성공하시는 분들이 이 셀프 리더급들이 굉장히 많죠. 혼자서 막 움직입니다. 혼자서 생각하고 혼자서 집중적으로 자기의 사업을 집중합니다. 이게 보통 셀프 리더들의 아주 공통적인 공식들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스폰서로서 뭐 해야 좋-, 될 것인가, 한 세 가지만 집중해서 해주시면 돼요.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격려입니다. 격려. 여러분들 <laughs> 사실 돈도 하나도 안 들어, 시간도 안 들어. 그런데 가장 효과 있는 게 바로 격려예요. 많은 분들은, 특히 셀프 리더분들은 뭘 갈급해 하냐면은 여러분들의 격려, 내가 저 사람으로부터 와 칭찬을 들었을 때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합니다. 보통 셀프 리더들도요, 전지가, 배터리가 있잖아요. 배터리가 항상 닳아요. 달 수밖에 없죠. 사람이니까. 근데 그때 만약에 스폰서가 한마디 더 좋게 해줘요. 야, 당신은 정말 최고야. 내가 본 리더 중에서 최고야. 앞으로 제일 많이 뻗어나갈 수 있어. 이런 격려의 말 한마디. 이 한마디가 리더들을 배터리를 완전히 풀 충전시키는 그런 아주 좋은 영양제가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건 리더들과 사업할 때는 이거에만 집중하시면 돼요. 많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격려와 칭찬을 정말 많이 해줘라. 자, 두 번째는요, tee up입니다. 제가 보면요, 파트너들이 스폰서 tee up하는 건 되게 강조하시잖아요. 어, 내가 어디 가면 파트너들한테 나를 tee up해라 맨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정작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리더들을 tee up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산하 리더들을 tee up하고 계신가요? 저는요, 가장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집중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있어. 이, 내 리더의 파트너들이 있어. 이 파트너들이 있었을 때 항상 얘기하는 게, 야, 당신들은 진짜 운이 좋아. 이 리더를 만났기 때문에 당신의 사업은 정말 번창, 번창할 수 있을 거야. 왜? 이 사람이 최고니까. 이 사람 밑에서 여러분들 사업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행운이야. 항상 이렇게 떠들어줍니다. 아니, 실제로 그렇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스폰서들이 딱 이렇게 견제하잖아요. 그럼 이런 말 하나도 안 해요. 자기가 그 자리에 가가지고 자기가 막 더 tee up 되려고 노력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바로 권력을 쫓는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 자리에 가서는 누구를 tee up해 줘야 된다? 내 리더들을 더 tee up해 주세요. 그러면요, 리더들이 그 파-, 산하 파트너들이 리더를 보는 눈빛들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이 리더는 저하고 훨씬 더 끈끈하게 사업을 할 수가 있게 돼요. 이거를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산하를 정말 부흥시켜 드릴 수 있고 리더들이 더욱더 힘을 내서 부흥시킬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걸 꼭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것, 리더들을 꼭 가장 많은 사람들의 무대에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무대에 세울 기회 항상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무대에 서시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 계시는 자리에서 자꾸 자기가 tee up 되려고 계속 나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 여러분들 사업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리더들이 그것을 대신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 중요한 자리만 나가시고요. 여러분들 리더들이 강의에 서시고, 여러분들 리더들이 스피치를 하실 수 있게 하고, 여러분들 리더들이 자꾸 입을 떼게 하는 그러한 자리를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리더들이 성장을 합니다. 성, 스폰서가 자꾸 혼자 돋보이려고, 혼자 내가 진짜 권력욕에 막 휘둘려가지고 나만 tee up돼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팀들은요, 항상 죽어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말씀드렸던 대로 리더가, 그러니까 우리 팀의 최고 리더가 산하의 리더들을 챙기고 칭찬하고 격려하고 무대에 자꾸 세우고 이런 것들을 반복해 주시면요, 여러분들 타임 레버리지는 정말 극대화됩니다. 타임 레버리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우리 산하의 수많은 분들이 여러분들 대신해서 열정적으로 뛰어주셔야 되고, 열정적으로 시간 투자를 해주셔야 되고, 열정적으로 많은 것들을 만들어 주셔야 되잖아요. 이걸 위해서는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들 산하의 리더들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돋보이려는 거, 이것만 없애버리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산하 훨씬 더 커지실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사업을 번창하시게 정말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아름답죠? 제가 좀 검게 나오는데 저를 포기하고 배경을 살렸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